자, 수환이는 넓이가 이천칠백인 텃밭을 만들기 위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펜스를 설치했다. 요렇게 펜스를 설치했다 이 말인 거네요. 어, 그러면 일단은 넓이가 이천칠백이니까 뭐 요 친구들을 엑스와이로 놓는 게 첫 번째겠네. 그래서 길이 자체를 엑스와이에 놔주고 엑스와이가 이천칠백이다. 즉 곱이 일정함을 알려주었고, 그 다음에 뭔가 합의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는 산술기하를 때려보겠다. 요까지 가고, 그 다음에 옆 텃밭과 이웃한 A에서 B까지는 반반 부담하기로 했다. 아, 옆집도 펜스가 있는갑다. 그래서 옆집이랑 수환이가 여기는 반띵한대요. 가격의 반띵, 이분의 일 띵 한다 이 말이죠. 그랬을 때 펜스의 설치 비용이 최소가 되도록 하래. 그럼 이거 설치 비용, 이거 설치 비용, 이거 설치 비용, 이거 설치 비용 싹 다 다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비용을 잡아야 되는데 펜스 설치 비용이 길이에 비례한대요. 그러면 길이가 X죠. 그럼 펜스의 설치 비용도 X인 거지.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X 미터야. 근데 뭐 X 미터당 뭐 일씩 들어. 돈이 일 원씩 들어. 그러면 결국 이 X 미터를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은 엑스 원 될 거고, 그 다음에 Y도 와이 원 될 거죠. 그래서 그냥 우리는 비례에 비례한다. 얼마라고 안 나와 있으니까 비례하니까 그냥 X랑 Y를 길이이면서 드는 비용으로 봐줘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 가자. 일단 드는 비용은 X 하나. 여기는 원래 X인데 반띵하니까 이분의 일 엑스 원만큼 들겠죠. 그 다음에 와이 원, 와이 원, 이 와이 원 들 거고, 따라서 이분의 삼 엑스에다가 이 와이를 더한 값이 펜스 설치 비용의 최소값인 거고, 이대로 산술기하를 때리자 이 말인 거죠. 이분의 삼 엑스 곱하기 이 와이다. 됐나? 그럼 오는 얍, 얍 해주고 이에 삼 엑스와이 요렇게 되겠네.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될 거고, 그러면 일단 엑스와이가 이천칠백이니까 집어넣어 주자고. 여기다가 이천칠백을 집어넣어요. 그럼 삼을 곱하면 팔천백이 되겠죠. 팔천백이 루트 밖으로 나가면 구십이 될 기라. 그럼 구십 곱하기 이니까 결국 백팔십 될 거고, 이분의 삼 엑스 이 와이가 될 겁니다. 자, 내가 알고 싶은 건 뭐 최소 비용이 아니라 A에서 B까지의 펜스의 길이, A에서 B까지의 길이니까 그냥 X 값을 구하는 거죠. 그러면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 물어보는 거고, 요렇게 요렇게 같다고 놓으면 되겠죠. 이분의 삼 엑스는 이 와이일 때 설치 비용이 최소가 되고, 그러면 우리가 y 값을 양쪽에 이를 나눠주면서 사분의 삼 엑스를 만들면 되겠죠. 그러면 끝났다. 이 y 대신에 사분의 삼 엑스를 집어 넣어주면 이제 x 값이 나오는 거죠. 됐나? 그러면 이분의 삼 엑스에다가 이 곱하기 사분의 삼 엑스를 했더니 최소 얼마? 백팔십이 된다. 이때 x가 이제 구하면 끝나는 거고, 이렇게 이분의 삼 엑스, 이분의 삼 엑스, 이분의 삼 엑스 두 개 더하면 삼 엑스죠. 삼 엑스가 백팔십이고 따라서 엑스는 얼마다? 육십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. 됐나? 오케이? 뭔가 좀 할 게 많았지만 일단 이게 절반 정도 된다. 가격이. 요거 하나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길이랑 설치 비용이랑 비례하니까 길이로 X, 설치 비용도 X 요렇게 잡아주면 괜찮은 문제였네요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